균형 잡힌 시각, 정직한 분석, 조상훈의 뉴스바. 이어서 초대석으로 만납니다.
새로운 시작, 새로운 여행, 대한민국 투어. 대한민국 투어는 45인승, 28인승, 리무진 등 다양한 관광버스를 보유하고 있으며 최고의 서비스와 저렴한 가격으로 모든 차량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 문의는 1599-2686, 1599-2686. 여러분의 편안하고 안전한 여행길, 대한민국 투어가 함께합니다. 결혼식, 가족여행, 세미나, 네이버나 다음에서 대한민국 투어를 검색하세요.
45인승 리무진, 일반 버스, 35인승 버스, 28인승 리무진, 25인승 버스.
서울, 경기, 인천 어디서나 1599-2686.
떠나요 둘이서 모든 것 훌훌 버리고. 안녕하세요. 국민TV 조합원 여러분, 제주산책입니다. 제주산책은 국민TV 조합원이자 토종 제주인이 운영하는 여행사로 여러분이 제주 여행을 합리적인 가격에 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금액은 얼마지? 믿을 수 있을까? 바가지 씌우지는 않을까 하는 불안들 모두 날려버릴 수 있는 여행사 제주산책. 국민TV 조합원이자 토종 제주인이 운영하는 제주산책. 제주도 여행을 가려고 고민 중이라면 검색창에 제주산책, 제주산책을 검색해보세요.
군 여단장이 스스로 목숨을 끊은 병사의 조의금을 빼돌려서 회식을 했다가 적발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또 선임의 가혹행위를 고발한 병사가 오히려 영창에 갇히기도 한 일도 있었고요. 의문사에 대한 순직 처리는 뇌물의 빌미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 군의 자화상 중 일부입니다. 이런 문제 추적해 오신 분입니다. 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 고상만 전 조사관 전화로 연결해서 오늘 군 얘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전 조사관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지금 국회에서도 관련 그 상임위에 있는 의원 보좌관으로 활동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 문제 잘 말씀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인터뷰 요청을 드렸습니다.
고성만입니다. 예, 예. 네.
일단 여단장이 스스로 목숨을 끊은 병사의 그 조의금을 회식비로 사용한 사건, 요사이 좀 논란이 많이 됐습니다.
예.
군대 내부의 왜곡된 권력구조, 고질적인 병폐, 상징하는 대표적 사건으로 좀 판단이 되는데요. 일단 이 사건의 좀 자세한 내막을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이 사건 발생한 건 이제 2011년도 12월에 있었던 사건이고요.
예.
육군에 복무 중인 김모 일병이 자기 소속 부대 화장실에서 이제 목을 메고 숨진 채 발견이 됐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제 군에서는 김일병이 개인적인 이유로 부대하고는 상관없는 지극히 개인적인 문제로 목을 매 자살을 했다 해서 사건이 종결이 됐었는데, 이때 당시에 그 아버지가 그 후에 이제 아들의 순직을 요구하는 과정에서 자료를 입수했고, 그 자료를 통해서 확인해 보니까 아들의 그 사망 시 그 군부대 측이 자기에게 유족에게 이제 돈을 약 300만 원 정도 상당의 돈을 전달한 걸로도 돼 있고, 또 우연히 이제 그 인터넷상에서 자기 아들의 그 선임 병이었던 사람이 그 아들 김일병의 이제 사망 경위에 대해서 사실은 그것이 개인적인 이유가 아니라 부대 내에서 부당한 여러 가지 가혹행위도 있었고 또 관리 소홀 잘못도 있었고 이런 것들에 대한 고백을 한 글을 이제 읽게 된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거를 통해서 순직을 다시 재심사해달라고 하는 것과 그리고 자기한테 받지도 않은 돈을 전달했다고 하는 경위를 조사해달라고 국민권익위원회에다가 진정을 냈는데, 그 권익위원회 조사 과정에서 이미 전역을 한 사병들이 용기 있게 당시의 진실을 밝혀준 겁니다.
예.
그래서 밝혀진 사실에 의하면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김일병이 굉장히 부당한 그 가혹행위 및 대우를 받았었던 것이 밝혀졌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전달했다고 하는 조의금은 사실 이제 부대 병사들이 모금한 돈 158만 5천 원 하고요.
예.
또 일반 조문객들이 이제 이 김일병의 아버지나 이런 그 지인들이 찾아와서 냈던 140만 원 정도를 당시 부대 관계자들이 임의로 돈 통을 열어서 조의금 통을 열어서 그 돈으로 부대 간부들, 즉 대대장, 뭐 여단 주임원사, 뭐 이런 통신중대, 뭐 이런 데다가 자기네들끼리 그 조의금을 나눠 가진 거예요. 그리고 남은 또 돈은 부대 간부들끼리 회식비로 써버리고 이런 사건들이 이제 벌어졌던 겁니다.
예. 예. 그렇게 된다면 이거는 절도 사건 아닙니까? 그 조의금을 훔친 사건 자체로만 본다면요.
뭐 절도도 되고 또 횡령도 되고 또 사기도 되고 굉장히 뭐 다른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지극히 대단히 부도덕한 행위였던 거죠.
예. 조의금을 훔쳐서 회식비로 썼으니까요. 예.
뭐 식비를 쓴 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도 또 많았고요. 네.
예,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요 건과 관련해서 발생을 한 직후에 사실은 이 아버지를 제가 작년 이맘때쯤 댔었어요.
예.
이 사건의 아버지를. 그리고 이 아버지가 굉장한 그 엘리트예요. 공부도 많이 하셨고 또 좋은 직장에서 수억대의 월급, 연봉을 받는 이런 분이었는데 이분이 이제 처음에 만났을 때 굉장히 많이 제 앞에서 울었어요. 그날 이제 그 아버지들하고만 한 군에서 자식을 잃은 아버지들하고만 한 네다섯 분을 만나갖고 아버지들 그전에는 이제 제가 98년도 판문점 김원중이 사건 처음 접하면서부터 이제 군 의문사, 군 사망사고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됐는데 이전에는 그 어머님들만 만나왔지 아버지들은 사실 만난 적이 없어요.
예.
근데 아버지들 네다섯 분을 만나니까 그 아버지들이 그날 굉장히 많이 울었습니다. 제 앞에서. 그동안에 아버지들은 엄마가 많이 우는데 자기까지 무너지면 안 된다. 이래서 못 울었다가 우리끼리 이제 만난 자리에서 허심탄회하게 우는데 그 과정에서 다른 분들은 제가 오래전부터 봐왔는데 처음 본 분이라서 누구냐고 했더니 이제 알고 보니까 바로 이 사건의 그 피해 아버지였는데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 지금 와서 이제 이 사건이 이제 불거지고 난 후에 제가 요 근래 굉장히 많은 전화를 많이 받고 있는데 언론사로부터요.
예. 예.
근데 언론이 이야기하는 게 주로 이 조의금 문제와 관련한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이 조의금 문제를 가지고 언론으로 보도하고 싶다고 그 아버지의 연락처라든지 또는 뭐 이런 걸 묻는데 사실 저는 굉장히 좀 생각이 좀 다릅니다. 무슨 얘기냐면 조의금 횡령은 매우 부도덕한 범죄 행위고 비난받아서 마땅할 이야기인데 사실은 이 문제는 이 군 사망사고의 진짜 본질이 아니다.
예.
심지어 국방부 장관조차도 기자회견을 해서 이 사건에 대해서 엄정한 수사를 할 것이고 그러면서 덧붙인 말이 뭐냐면 유족이 원한다면 횡령한 돈을 돌려주겠다. 300만 원 돌려주겠다 이거죠. 그걸로 이 사건을 사실 국방부 장관도 또 몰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돈을 빼돌린 여단장의 개인적 일탈 행위로 사실 끝내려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예.
진짜 문제는 뭐냐면 말입니다. 이 돈 빼돌린 돈 중에서 20만 원을 이 사건의 김일병의 사인을 조사하는 당시 헌병대장도 돈을 나눠 가졌어요.
예.
이게 이제 여단장 개인 돈도 아니고 이 조의금에서 돈을 빼돌려 갖고 그래서 이 사건의 사인 조사를 하던 당시 헌병대장이 20만 원을 받아서 그래서 그 돈으로 자기네들 뭐 내부 회식비로 뭐 쓰고 했다고 하는데 결국은 이렇게 조사한 결과로 김일병의 사인을 그 밝혀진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조사한 것과 같은 그런 부대 내의 잘못이나 또 관리 소홀이나 이런 것들은 하나도 밝히지 않고 평소 그 입대 전부터 그가 갖고 있었다는 우울증이니 대인기피증이니 소심함이 뭐 이런 것들로 나약함 뭐 이런 걸로 해서 결국 의지박약, 본인의 의지박약에 따라 자살했다. 그렇게 해서 수사 결과를 낸 겁니다.
그러면 순직 처리가 결국 안 됐습니까?
당시에 이 사건은 본인의 의지박약, 그 헌병대가 결국 이 사람이 평상시에 갖고 있었던 우울증 등으로 해서 자살했다. 그래서 국가보훈처는 이런 헌병대 결론을 인용해서 본인 과신에 의한 자살로 만장일치로 기각 처리를 했죠.
예.
그래서 지금 이 사건은 그냥 일반 사망, 자살로 처리가 된 거고, 지난 2월 14일 날 그 국민권익위원회가 이 사건을 진정받아 조사한 결과에 따라 육군에다가 이 김일병에 대해서 순직 처리를 해주고, 그리고 돈을 횡령한 여단장 등을 징계해라.
예.
이렇게 권고를 지금 내린 상태가 현재 시점입니다.
예. 그 권고를 지금 국방부가 받아들일지 이행할지는 좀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군요.
받아줄 가능성이 높은 걸로 점쳐지고 있어요.
예.
그 이유는 뭐냐면 언론에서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고 언급하는 건 육군 해줍니다. 그러나 아무도 관심 갖지 않고 이야기하지 않으면 그 사건은 또 이런 식으로 이 김일병 같이 처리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의금 횡령에 대해서 부도덕하다 이럴 수가 있느냐라는 얘기만 초점을 맞춘다면 앞으로 조의금은 횡령하지 않을 겁니다.
예.
그러나 군에서 이렇게 죽어가는, 억울하게 죽어가는 김일병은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조의금은 조의금대로 부도덕하니 그건 잘못됐지만 진짜 더 잘못된 것은 군에서 죽어가는 군인들의 이 근본적인 이 공정하고 객관적인 조사가 이번 기회에 이 문제점을 바르게 잡아서 그래야 제2, 제3의 또 다른 김일병 같은 억울한 죽음이 나오지 않는다.
예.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또 한 가지 최근 언론에 보도된 사건 중에 하나가 그 선임의 가혹행위를 이제 고발한 사병입니다. 이 군 지휘관이 이 고발 좀 취하해라 이렇게 권고를 했는데 이걸 거부했습니다.
예.
그러자 이 무고죄로 제대 5일 전에 영창에 들어갔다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이 사건도 이 군 수사의 불공정성 여기에 문제가 있다고 보십니까?
예, 예. 제가 최근까지 모 교육청의 감사 담당 공무원으로 일을 했었습니다.
예.
이때 당시에 제가 거기 있으면서 외부 기관에서 감사 전문가로 이제 채용된 건 아마 전국에서 제가 처음일 것 같은데, 그때 이제 현장에 학교 단위 감사를 나가 보니까 저를 제외하고 나머지 분들은 전부 다 아는 사이였어요. 예를 들어 저희가 감사를 나간 현장의 교장, 교감, 행정실장 등하고, 그리고 원래 거기 직원으로 있는 감사 담당 공무원들하고는 서로 다 오래전서부터 얼굴을 알고 같이 근무도 했었고 로테이션으로 순환 보직 근무를 했기 때문에 다 아는 사이였던 거죠.
예.
그러다 아니, 유착이라기보다는 나가면 그 사람들이 선배인 거예요.
유착이 될 수밖에 없다.
교장이나 교감이. 그러니까 뭐 잘 지내냐, 뭐 아무개는 잘 있냐. 그리고 결국은 이 사람들이 5년 후에는 또 같이 근무를 해요.
예.
이런 상태가 되다 보니 어떻게 이게 감사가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겠냐. 이런 의문점을 느꼈고, 그래서 이제 외부에서 제가 채용되다 보니까 제가 나가는 거기는 굉장히 긴장을 했다고. 그리고 그런 것이 오히려 자기네들도 도움이 됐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무슨 얘기냐면 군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주문 제작형 수사가 가능하다.
예.
자기네들끼리 내부에서 서로 다 알고 김상사, 이상사, 뭐 김대령님, 뭐 이중령님 이런 형태의 자체 내부의 조사가 이 수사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런 그 가혹행위나 이런 것들 또 누가 억울한데도 오히려 그 피해자가 가해자로 둔갑하는 이런 일들이 가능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내부의 카테고리 이것을 근본적으로 좀 끊으려면 그러면 이 군뿐만 아니라 모든 그 기관이 수사와 감사는 외부 기관의 참여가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래야 이 같은 무리한 기소가 이루어지지 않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예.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지금 군 헌병대라든가 또 일반 법원과 달리 지금 이제 군사법원이 있지 않습니까? 사단 규모별로 어떻게 좀 개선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저는 기본적으로 우리 국방부가 수사도 자기네가 하고 재판도 자기네들끼리 하고 이런 구조 자체가 좀 잘못됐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군에서 잘못한 것을 군이 조사하고 그 군의 내용을 그 판단 또한 군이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사실 제가 이제 현재 민주당 김광진 국회의원실에서 보좌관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저희한테도 이와 관련된 많은 민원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 사건에 대한 실체적 진실이 무엇인지를 확인하기 위해 갖고 군사법원에다가 또는 검찰, 군 검찰에다가 자료 요청을 하고 자료 제출을 요구하면 그렇게 경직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잘못된 수사나 또는 재판에 대해 문제 제기를 하기 위해서 자료를 요구하는데 재판 끝날 때까지, 수사 끝날 때까지, 수사가 끝나면 또 재판 끝날 때까지 자료를 안 줘요. 이렇게 하는 과정 때문에 저희가 적절하게 행정부의 잘못을 입법부인 국회가 차단하거나 그리고 제어할 수가 없는 거죠.
예.
따라서 저는 이 제도가 근본적으로 바뀌기 위해서는 착한 한 사람의 뭐 군인 판사, 뭐 검사, 뭐 수사관 이게 중요하지 않고요. 외부에서 이거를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만들어져야 된다. 근데 이런 것들을 국방부가 수용하지 않죠. 그리고 국민들도 자기 문제가 아니면 별로 관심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 문제는 계속 반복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제도적인 개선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그렇죠. 근본 제도가 필요하죠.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에서 활동하셨고 지금은 국회 민주당 김광진 의원실 보좌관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고상만 전 조사관과 함께 군 의문사 문제 그리고 군의 사법체계, 수사체계의 문제점 짚어봤습니다.